동재, 뭐예요? 과일 먹고 있어요? 참외 냠냠냠. 냥? 안녕 해야지. 안녕. 손 흔들어줘야지. 뭐 하는 거야, 지금. 어우. <laughs> 아이고, 괜찮아. 괜찮아. 아, 쟁반에다가 접시 올려놓고 네가 들어볼 거야? 엄마 하는 거는 또 봐가지고. 어, 근데 그게 잘 안 돼. 어떡해. 거기 또 하나 흘려져 있네. 참외. 이제 포기했구만. 안녕. 동재 아빠. 아이고, 아빠 보고 싶지? 아빠는 출근했지? 똥똥똥똥똥똥. 입에, 입에 있는 참외 좀 빨리 씹지. 오물오물만 하고 있지 말고. 냠냠냠냠. 동재야, 빠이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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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빠이. 음, 웃기만 해? 빠이빠이. 어이구, 안녕, 안녕. 응, 아이, 잘하네. 음, 아이, 이뻐라. 뽀뽀, 뽀뽀 대봐, 뽀뽀. 뽀뽀, 왜 안 해? 또.